를 가지고 곡 설명을 혹시 살짝 들어봐도 될까요?
네, 무비스타는 약간 절제되고 약간 좀 세련되고 그리고 약간 좀 치명적인 그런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
네. 아, 좋아요. 야. 네.
그리고 순수의 시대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뭐 깨부수고 막 이게 다 터트리고, 그래서 뮤직비디오 보면 되게 빵 터져요.
깨부수고 터트리고. <laughs> 빵 터져요. 맞아, 봤어요.
네, 맞아요. 네, 빵 터지고 막 유리창 다 부서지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약간 좀 뭔가 절제와 폭탄, 약간 빵 터지는 그런 퍼포먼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아, 혹시 이 자리에서 살짝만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네, 마이크 주시고요.
아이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와! 야! 와! 좋습니다. 우리 하나 더 있죠? 바로 한번 음악 주세요!
처음처럼 너의 꿈을 꿔. 여기 모든 걸 원점으로 되돌려.
와! 멋있다! 야, 여기까지.